No fishing, no life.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재민이. 기동력 있는 낚시를 위해서 오토바이 한 대씩 장만했죠.
혼다 오토바이는 정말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역시 오토바이는 혼다지.
디자인, 내구성, 맞아.
성능.
연비, 뭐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
맞아. 맞아. 빠지는 게 없지.
너무 멋진 것 같아. 한 대 더 사고 싶어.
<laughs> 뭐,
맞아. 이거 top box라고 하죠. 이거는 다 우리 핸드메이드죠. 따란딴 따란 여러 가지 물건들을 넣을 수 있게. 맞아요.
여기
여기 대용량.
오픈카지.
맞아.
비타민.
사람들이 쓰레기를 다 버리지.
맞아.
그리고 이쪽은 가장 견고한.
오.
맞아.
맞아요. 아기 돼지 삼형제에서 세 번째 <laughs> 돼지의 집처럼 가장 튼튼한 집이지. 굉장하고.
오늘 커피끼리 물거.
엄청나고. 요것도 돼.
장갑.
맘.
오.
물.
야간 낚시를 위해. 굉장하지.
야, 이거 이런 걸 튜닝이라고 해야 되나? 맞죠?
이거 DIY라고 하죠.
DIY.
맞아요. Do it yourself. 그리고 이거, 아, 중요하지, 이거. 낚싯대를 견고하게. 우리가 맥도강에 가서 배스 낚시 한번 도전해보자. 벚꽃이 만개하였구나.
맞아. 만개했다.
맞아. 이거를 애들은 팝콘 꽃이라고 한대.
팝콘꽃.
팝콘 같다. 출발!
속전속결로.
오늘 날씨가 역대급이군.
날씨 너무 좋은데?
맞아. 덥다. 덥겠다, 오늘.
이 포인트가 안 좋은 게 비행기가 계속 들어옴. <laughs> 로드 거치대에서 낚싯대를 평. 이 오토바이를 타고 하는 이 바이크 낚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는 포인트 이동의 용이성.
오, 그리고 엄청나군. 여기 아시바 다 만들어 놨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배스도 있지만은 붕어, 잉어 산란하는 애들이
응. 엄청나군. 지기는 거. 왔어. 아,
빠있다. 좀 이따 다시 입질해.
앙카바리. 풀리고.
어이.
아이.
글로 던지면 안 돼, 손상. 눈까풀이 없다, 이가.
응.
배스들이. 그래가 야들은 백내장이 <laughs> 잘 걸려.
모든 고기들은 눈꺼풀이 없지.
여기는 맥도강 우리의 주 플레이그라운드지. <clears throat> 내가 제일 처음 배스 낚시를 해서 고기를 잡은 데이기도 하고. 한 시간 안에 잡아야 되기 때문에 포인트를 조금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감독님. 잡아드리겠습니다. 맥도강 여기는 상류 하류가 없죠. 맥도강은 좌우가 막혀 있기 때문에 요쪽이 이제 주로 나무들이 있는 커버 포인트인데 저 커버 안쪽에 배스들이 있어요. 턴오버로 인해 지금 물색이 안 좋기 때문에 시인성이 좋은 까만색의 보라색 펄, 그리고 텍사스 안쪽으로 좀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2분의 1온스 텍사스 리그, 그리고 흡입이 잘 되게 텍사스 리그는 펀칭을 하지 않고 그냥 프리하게 유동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커버 낚시의 첫 번째 팁은 있을 만한 곳에 놓고 잡는 거는 두 번째.
드론. 아이, 신나.
잡아서
아니, 아이, 신나. 그래도 신나.
맞죠? 단지 집에서 나오는 것만으로도.
맞아. 여기 보팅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고. 무조건 있고.
오케이.
와, 방금 입질했는데.
맞지? 수초 사이로 싹 들어가서 탁 떨어졌을 때 다리가 이거 봐.
너 여기 와서 똥을 싸고 왔고.
물었다. 아, 왜 이러지? 오호호, 오호호, 오호호. 마음을 차분하게 먹고, 하, 포션을 빨고 배스를 잡으러 고고. 손상 입질 좀 와?
안 해.
어? 왔어?
입질 안 해.
입질 안 해?
턱끝 배스를 노리겠다.
맞아. 이런 커버에서는 작은 거 잡아도 재밌어. 오히려 큰 거 잡으면은 감당 불감당이야. 어있어! 오이씨. 그 좋은 사이즈의 배스는 아니지만.
Big size! 역시 남자는 big one.
저리 가. 왜 혼자 잡아? 여기야?
아니, 요 나무 안에.
그렇군. 이거 잡았으니까 없겠군. 다음 포인트를 선점하겠다.
안상이 못 잡은 데서 내가 잡겠다. 그 한 마리 나올 듯.
오. 고개 이래 잘 나오는데 뭐 하는 거야?
엄청나군.
안상만 못 잡았다.
채. 와, 커버 낚시 재밌다. 완전 발 앞에서. 이거 봐. 시커멓다, 이가. 이거는 붙박이.
지기는군. <laughs> 배스 붙박이 소리군.
니가 더 시커매.
내 끼도 시커매.
<laughs> 니가 더 시커하다고.
이거 봐.
<laughs>
내 끼도 시커매.
탁.
내가 전말을 꺼내기 위해 암벽 등반을 해.
이동. 어디 갈래? 둔치도?
눈치도 역시 빠른 이동.
둔치 좋아. 둔치 간다. 아이, 아이.
끝나고.
부비고.
바람 시원합니다. 또 구렁네.
와, 벚꽃 대박이다. <clears throat>
No fishing, no life.
엄청나군. <clears throat> 와, 근데 오는데 벚꽃길 너무 예쁘더라.
전체적으로 물색이 다 오늘 탁하네.
어이, 엄청난 루어들이 전시돼 있군.
맞아. 루어 에디션이지. 야, 저것만 다 털어도 한 태클 나오겠네. 맞다.
오, 요 배스.
차! 이거 봐! 내가 1등으로 잡는댔잖아. 전체적으로 다 shallow지요, shallow지요. 근데 이 앞쪽은 사람들이 낚시 너무 많이 해서 잘 안 들어오고 배스들이. 저쪽은 저쪽이 flat. 그래서 얘들이 싹 올라가서 저 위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왔다.
오, 엄청나군.
파워 피싱.
오, 파피.
내가 먼저 잡았지. <laughs>
왔어, 나도. 왔어!
오! 와! 싸!
Big fish!
와! 싸!
오! 오, big fish!
오! 오! Big fish! 오, 더블 위또. 오, big fish. 굉장하고.
Big fish!
Small fish. 저 있지? 저 계속 나온디.
오, 그렇군.
저번에 7마리 나왔어.
오, 엄청나군.
응. 이 바람 부는데 no sinker로 입질을 간파하다니 굉장하고.
맞아. 맞아.
애들이 활성도가 나쁘지 않다는 거지. Spinnerbait 과연 먹어줄지. 영 spinnerbait에는 입질을 안 해주네. 아까 쓰는 색상보다 조금 더 어두운 색상의 스커트.
오, blade에 녹이 슬어서 피맛을 유도하는.
맞지? 이거는 이자 먹으면 안 돼. 이거는 나의 내공이 서린 spinnerbait.
오늘 이자물 떴.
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spinnerbait를 쓸 때 내가 빨리 입질을 받고 싶을 때는 노시커 센코를 쓰면 입질을 받는다. 원래 이게 우리 토너먼트 뛰는 프로들 공식이기도 한데, spinnerbait에서 숏 바이트가 나면은 우리는 센코를 던져라 라는 말이 있거든. 그래서 나는 둘 다 spinnerbait를 쓸 때 나는 센코를 던지겠습니다. 다시 웜으로 이 루어를 로테이션 하는 거는 결코 귀찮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귀찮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상황이 바뀌고 배스 입맛이 바뀌는 대로 바뀌기 때문에 항상 그 조건에 맞는 루어를 세팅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로테이션을 좀 더 불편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대의 낚싯대를 가지고 타죠. 바로바로 바꿔서 던질 수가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내가 볼 때 워킹은 딱 두 대가 맞다.
많으면 두 대.
응. 너무 상그러워진다, 낚시가.
그러니까 그 기동력, 워킹 첫 번째가 기동력인데 발품을 많이 팔수록 잡을 확률이 높아지는 건데, 근데 난 시합할 때 거의 두 대 왔다.
맞아. 엄청나군.
이거 보십시오. 이 루어의 로테이션, 이 로테이션 과정에서 뽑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나의 선택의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laughs>
다시 웜에서 나와. 이거 보십시오. 소각 상태를 보이다가도 로테이션 하다가 탁 맞는 게 있으면 또 나오고, 바로 이것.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오, <laughs> 엄청나군.
이 세상에 엉키고 엉킨
날아라 독수리.
드론 날리면 먹인 줄 알고 잡아채가지고.
엄청나군.
안 된다.
안 된다! 내 13,000원! 내 13,000원!
역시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는 부담 없는 웜이 최고지.
초보 같습니까? 액션 주는 게. 여기 있는 건 다 잡은 것 같아.
맞아.
아, 바다 낚시 하고 싶다. 내 바다 낚시 안 간지 너무 오래된 것 같다. 아, 뭐지? 입질 같았네, 방금. 조개를 잡았지?
닥쳐, 돼지야.
오, 진짜 잡았다. 임마가 지나가는 거 입에 물었다.
오, 보람이 잡았어.
오, 대박.
엄청나군.
이거 어째 빼지? 이걸 어떻게 처리하지? 입 벌리고 있다가 내게 지나가니까 물었나 봐. 엄청나고 이거는 기념사진을 찍어야 되지. 이런 경우 또 처음이다.
금강산도 식후경. 내가 잘 아는 둔치도 맛집이 있으니 거기로 가는 건 어디야? 응? 알았어. 그럼 둔치도 맛집으로 간다. 맞아요. 그리고 혹시 모를 불상사에도 휙! 혹시 모를 불상사에도 대비를 할 수 있죠. 어이. 잡아줘, 쭉.
오, 질퍽해.
쭉 입질해? 없는 것 같은데. 아까 <clears throat> 우리가 둔치도를 기준으로 낚시를 했는데, 둔치도가 특이한 게 동쪽으로는 서낙동강이 흐르고 서쪽으로는 조만강이 흐르고, 그 둔치도와 둔치도 기준으로 해서 좌우로 해서 서로 다른 강이 흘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속이라든가 각 강의 유속이라든가 그리고 그 수위 차이에 의해서 아까 우리가 처음 고기를 많이 잡았던 둔치 수로는 계속 물이 왔다 갔다 해요. 유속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물이 얼지가 않아요.
어, 엄청나고. 오! 둥지야, 둥지! 저 둥지 아이가?
딱 봐도 입질 받기 힘들 것 같은데.
딱 봐도 안 나올 것 같은데.
비행기 날아라.
왔어!
오케이. 오. 요.
어, 빠졌다!
흘렸네.
에이. 와, 이거는 낚시하기 도저히 안 된다. 이동! 이번에는 이동 멘트를 보람이가 좀 부탁해줘.
어! 이동!
이동!
이동! 이동!
이다.
이동! 와, 근데 벚나무를 누가 이게 다 심을 생각했을까? 진짜 예쁘다.
내 생각엔 강서구청장이 시켰을 것 같아.
뭐 어쩌.
엄청나군. 자꾸 주원이 때문에 힘들어져.
<laughs>
근데 입에 지금 저쪽에서 부는 바람은 그 바람이다. 남동풍이다.
어, 엄청나고.
남동풍이 불면 어디로 가야 되지?
서쪽으로!
출발! 어이, 몇 미터도 못 가서 과속 방지턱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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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딘지 모르는 낯선 공간 지나면 언젠간 본 듯한 순간이 떠오르지. 시간이 멈춘 듯 숨이 멎는 순간, yeah. 당신은 결코 이 순간을 잊지 못해. 카운트다운 여행을 시작해볼까, yeah. 수평선 넘어 세상이 끝나는 길로. No peace, no light. 그대 본능이 시작되는 곳. 수면 아래로 드리우는 아득한 빛으로.